지금 카서스랑 호응관계가 좋은 챔프가 두 개나 돼. 녹턴도 있고 제드도 있어갖고 정식 한타보다는 잘라먹기, 한 마리 끔살 이런 거에 최적화가 되어 있지. 이미 늦었어. 건널 수 없는 강을 건넜기 때문에. 한 대만 더 쳐라. 한 대, 한 대. 됐어. 옳지. 이러니까 이게 bottom에 유미제드 이런 게 나오지. 이거 플래시랑 뭐 스펠 두 개 다 있어도 살까 말까?
나와 함께 신혼곡을 부르지.
야 얘들아, 축하할 일이 생겼다. 혜원이가 일병으로 진급했어요. 여러분 축하해줍시다. 일병 진급했으니까 이제 8개월 남았구나. 8개월. 지금도 그럴지 모르겠는데 나 있을 때는 이제 3882라고 해서 2등병에서 3개월, 1병에서 8개월, 상병 8개월, 병장 2개월 이거였거든. 이거 맞나? 어쨌든 5월달이잖아. 그러니까 2011년 1월에 받아줄게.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최전방에서 근무했습니다. 진짜 최전방. 나 연천에서 있었거든. 거기는 이제 포병이었어. 포탄 떨어지잖아? 북한이 도발하잖아? 그러면 아, 또 쐈네 이러고 이제 유서 쓰고, 유서 쓴 다음에 이제 포 끌고 나가고, 그러면 이제 한 4-5시간 있으면 긴급 속보라고 TV에 떠. 근데 이게 일병 때까지는 진짜 아, 나 가나? 이대로 가나? 이 생각을 먼저 했는데 나중부터는 별 그것도 없더라. 잠시나마 혜원이 때문에 썰을 좀 풀어봤습니다. 내가 그 얘기 많이 하지 않았나? 요즘에 bottom에 유미제드 많이 나온다고? 드디어 보여줄 수가 있겠네. 유미제드입니다. 유미제드 우리 bottom. 아, 얘 그브를 밴할걸. 맨날 이거 그브랑 니달리 중에 하나 밴하거든? 그러니까 궁으로 먼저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냥 WEQ 평으로 감정을 터뜨리고 일단 애가 빈사가 돼. 거기서 이제 회피기를 쓰면 그 다음에 그걸 쓰는 거지. 그브랑 카서스 구도는 그브가 많이 유리하지. 이게 난입 같은 거 들고 오면 살 수가 없다고 밖에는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우리 정글 다 들어왔다 쟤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아 진짜.
우리 팀인 줄 알았네. 이러면은 나는 내 블루 못 먹지. 적 블루 뛰어야지 뭐. 들어오지. 아니네. 레드 들어오나 보네. 이것만 먹고 내 블루로 뛰자 다시. 그러면 그나마 다행이야. 레드는 줘도 이 블루는 먹히면 좀 치명적이거든. 이거 안 먹힌 게 다행이다. 후반 좀 안 좋게 시작하네. 와드가 살린 것도 있는데 저거 와드가 없었어도 아마 난 적쪽으로 달렸을 거야. 맞네. 근데 와드로 다시 꺾는 거 보고 내가 빠졌으니까 와드가 살린 게 맞네. 적 블루 들어갔다가 2death하고 6ping 찍힐 뻔했네. Bottom 쪽에서 하자. 그분은 뭐 top 쪽에 있을 테니까. 그냥 거리를 안 주나? 풀 뺐나? 자야 방금? 이 자체도 압박을 잘 넣어준 거라. 그렇지. 오른은 이제 갱바지. Top에 이래서 탱챔 같은 게 있으면 좋아. Bottom에만 신경을 써도 되거든. Top에 이제 칼챔이 나오면은 이제 골 아파지는 거지. 칼챔은 이제 지가 팰 생각으로 게임을 하니까 케어가 필요하단 말이야. 뭐 초반에 인베 안 좋게 시작, 오, 뭐야? 저러면 이제 상대의 정글러 <laughs> 한숨 나는 거지. 그러니까 이것도 죽긴 하겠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거 뭐냐? 아깝다. Top 보다가 잭스가 점멸이 있다는 거야, 없다는 거야. 나 말고 얘. 내가 죽을래. 나 말고 얘 했는데 사실 마음은 그러지 않았어. 옳지. 이거 다 팔고 그냥 룸메 사자. 이러면 다 풀렸네.
적을
잡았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케이, 저렇게 제드가 킬 먹기 시작하면 좋아. 녹턴 왜 궁을 안 쓰는 거야?
아니 진짜 너무한다. 한 대 더. 와, 사람임? 궁을 왜 이렇게 아끼지? 녹턴이? 핑계 아닌 핑계가 아니라 그런 걸 이제 핑계라고 해. 아 진짜 이미 늦었어. 건널 수 없는 강을 건넜기 때문에. 한 대만 더 쳐라. 한 대, 한 대. 됐어. 옳지. 저 돌거북 아가들은 안 먹어도 다 없어지는 거는 익히 알고 있죠. 근데 저거가 경험치가 많어. 어느 순간 패치가 돼서 돌거북 애기를 안 먹으면 경험치 손해가 크게 만들어놨어. 그래서 먹는 거야. 시간적 여유가 있으면. 이번에 애기들 태어나면 보여줄게. 경험치가 얼마나 오르는지. 근데 이거는 우리가 좀 유리한 것 같은데 게임이? 유리하단 말 취소. 이게 얼마나 억울해. 이러니까 이게 bottom에 유미제드 이런 게 나오지. 이거 플래시랑 뭐 스펠 두 개 다 있어도 살까 말까? 봐봐. 여기까지가 이제 그거야. 여기서부터 경험치 오르는 거 봐. 경험치 바 보면 돼. 쭉쭉 오르잖아. 경험치가 막 적지가 않아 얘네가. 나 좀 살려줘. 오케이, 걔는 다 잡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 아, 내 건데, 씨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오케이. 뭐야, 처형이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우리 팀은 지금 제드, 녹턴이 궁극의 사냥꾼 파워를 갖는 챔프들일 거야. 고양이 죽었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저 어디 때릴 데가 있다고 저 조그만 애를 쇳덩이를 던져 죽이냐 저렇게. 신드라 복수하러 간다 이따가. 지금 카서스랑 호응관계가 좋은 챔프가 두 개나 돼. 녹턴도 있고 제드도 있어갖고 이런 조합은 이제 정식 한타보다는 잘라먹기, 한 마리 끔살 이런 거에 최적화가 되어 있지.
제압되었습니다.
다행이다 그래도. 내 거야. 옳지. 저러면 그거도 잡았죠? 와, 표창을 씨. 내가 발가락 사이에 끼우고 표창 던져도 그거보다 잘 던지겠다 이 새끼야. 조진 거 같은데? 하나 더? 하나 더 죽었고.
제압되었습니다.
그래서 암살을 좀 노려볼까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럼 저항의 비상 그냥 빠졌고. 용은 다 챙겼어. 이러면. 와, 쩐다 쩔어. 그럼 신드란 터졌잖아. 파이크도? 저 조합에 이제 카서스가 얹혀진다고 생각을 해봐. 어떻게 사냐 저걸. 어? 안 죽을 것 같은데. 너무 세다 그브, 난입그브 진짜. 강타 슬로우도 안 먹고 W도 안 먹으니까 유미가 가끔씩 외도를 해도 돼 이렇게. 뭐야, 1mm 박치기 뭐야.
애들랑 자신의 목숨을 바꾸는 너의 용맹함 높이 삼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니 얘들은 뭐하는겨 여기서?
포탑이
아, 왜 제드 죽은 거 큰데? 그부가 먹었네 제압골을. 이거는 데캡을 빨리 사자. 데캡을 빨리 사야 글을 해주거든? 용이 20초인데 우리가 지금 쌍용이라 얘들이 어느 정도 압박을 받고 있어. 그냥 불 꺼지는 순간 누르면 돼, 궁을. 나는 아무데나 박어 그냥.
파괴되었습니다.
알아서 해라. 난 몰라. 이미 난 해줄 거 다 했고
적을 처치
이제는 어시만 주워 담으면 돼.
제압되었습니다.
한 이쯤? 아, 까비. 좀만 위에다 쓸걸. 궁 의존도가 진짜 높은 조합이거든 우리가. 근데 바람용까지 있어. 너무 좋은 상황. 와, 왜 다 터졌다 이거.
적을
저거 녹턴 그거구나. 어디 보니? 어디 보니? 튀겨 죽이기. 궁텔궁이구나, 궁텔궁. 이거는 지고 싶어도 질 수가 없는 조합이야. 그냥 조합 자체가 이겼어. 야, 너네가 얘네면 어떡할래? 얘네 조합이면 어떡할래? 게다가 1AP야. 이 카서스 궁 떨어지는 것만도 지금 막기가 벅차. 어떻게 되냐면 얘 죽는다고 얘가 이러다가. 근데 제드랑 유미가 같이 들어와. 그걸 이제 커버를 가려고 하니까 갑자기 불이 뚝 꺼져. 그러고 뒤에 졸졸 쫓아오던 자야가 머리가 터져 있어. 아니 이게 신드라, 자야 이런 애들은 그냥 극한 지옥이지.
사이드를 돌 수가 있는 조합이 아니야 쟤네가. 아까 잭스처럼 저렇게 사이드를 돌면 안돼. 그냥 무조건 5명 똘똘 뭉쳐 있어도 될까 말까거든 사실. 이거는 그냥 픽 밴으로 이겼네. top이 오른 픽이 너무 좋았어. 닉네임은 퍼니게임인데 템을 팔았네. 딜은 뭐 나 혼자 다 한 게 아니네. 그부 혼자 쌍병 찍고 2011년 1월 조기 진급하면 올해 12월이겠지만 2021년.